자, 풀럼 맨유 11라운드 경기, 프리미어리그 11라운드 경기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. 맨유가 후반 추가 시간에 터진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득점으로 1대0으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. 뭐 방송 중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좀 잡담이 많았었어요.
지루해서.
네, 경기력 자체가 맨유가 물론 오늘 경기 승점 3점을 획득을 했었지만 맨시티전에 졌던 게 반면교사가 전혀 되지 않은 피드백이 덜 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힘들게 경기를 가져갔어요. 뭐 라인업을 살펴보면 지난 맨시티전과는 다르게 그래도 가르나초, 그 다음에 안토니, 뭐 그 다음에 또 완비사카도 나왔었고 좀 선발 라인업의 변화는 어느 정도 있었는데 그 변화를 준 거에 대해서 딱히 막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변화를 왜 줬는지에 대한 의문이 계속 드는 거죠. 변화에 대한 그런 뭐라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제 이유를 모르겠는 거죠. 오늘도 역시 매과이어하고 오나나는 그래도 꽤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. 이걸 뭐라고 진짜 경기 중에 매과이어가 뭐 우리가 이제 잘 아는 매과이어가 짜잘짜잘한 실수가 아니라 이제 큰 실수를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뭐 이제 밈화가 돼서 하는데 애는 착해요. 그리고 오늘 수비를 하는 거에 있어서도 꽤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해 나갔고, 뭐 오나나 역시 오나나 선방 없었으면 지금 오늘 맨유가 승점 3점을 챙겼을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는 또 의문이 들고 하는 장면들이 꽤나 많았습니다. 풀럼 쪽에서 얘기를 해보면
<laughs> 할 얘기가 없다.
윌리안이 중간중간에 크랙식으로 해서 굉장히 좀 나이에 걸맞지 않은 플레이를 보여주긴 했었는데 거기까지였던 거죠. 맨유 경기력이 이렇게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풀럼이 승점을 1점이라도 챙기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풀럼도 분명 뭔가 문제점이 있었던 거죠. 전체적으로 지금 양팀 모두 4-2-3-1을 갖고 왔는데 4-2-3-1을 갖고 오는 거에 대한 전제는 어쨌든 간격이 좁은 상태에서 빌드업을 하는 게 좀 용이하기 위해서 2선 3선을 다 두는 건데 양팀 모두 그 간격이라고 해야 되죠. 이 네 줄의 간격이 촘촘하지 못하고 계속 어느 정도 공간을 허용을 해주고 그 공간을 좀 전혀 활용하지 못하는 것들을 보여주면서 좀 어수선했죠, 사실. 오늘 슈팅 제일 많이 때린 선수가 아마 달롯이지 않을까. 달롯, 그 다음 풀럼에서 윌리안. 이게 이제 스탯을 보면 참 풀럼도 이 문제인 게 슈팅을 오늘 18개를 때렸었어요. 근데 18개를 때린 것 중에 유효 슈팅이 2개입니다. 슈팅 대비 유효 슈팅 전환율이 11%밖에 안 돼요. 반면에 맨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40% 정도 되는 40%가 좀 넘는 유효 슈팅 전환율을 가져갔었고 했지만 그냥 딱 한 골, 그냥 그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슈팅 그 장면을 봤을 때 팔리냐가 좀 clearing이 잘못된 거죠?
진짜 둘 다 좀 신기한 게 스트라이커가 누구였는지 기억 안 날 정도로 저
그렇죠.
4-2-3 아니었나?
사실상 10대 10 한 명 퇴장당하고 니 스트라이커 빼고 우리 스트라이커 뺄게.
<laughs> 이제 오랜만에 맨유 경기 봤는데 이런 처음 봤는데 아, 이래서 그런 이미지구나 하는 걸 느낀. 이미지 안 좋잖아요, 별로.
그러니까
못하고 이러니까.
너무 overpay다.
지켜봐야겠. 아, 근데 우리도 무드리크 지켜봤는데 지켜본다고 다 터지진 않더라고.
무드리크는 골 넣었잖아요. 그래도 올 시즌에.
아, 골도 못 넣었나? 그 이후는?
호일룬 골 못 넣었을걸요? 호일룬 한번 볼까요? 호일룬 스탯을 보면 호일룬 봐요. 0골이잖아.
0골. 진짜 둘 다 스트라이커가
그러니까 지금 8경기 선발에 1교체 출전인데 아직 득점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타 리그에서 이적을 해온 선수들이 어쨌든 가장 좀 빨리 해줘야 될 게 득점인데 특히 공격진에서 득점인데 이렇게 계속 득점이 안 터지면 호일룬은 점점 자신감을 잃어가면서 점점 본인이 슬럼프에 빠지게 되는 건데 이 슬럼프를 타개하기 위한 방법은 득점이에요. 그러니까 본인의 실력으로 넣든 아니면 부패가 떠먹여주든 해줘야 되는데 오늘 또 그런 거 없었죠. 사실 브루노 페르난데스도 오늘 딱히 막 보이진 않았어요. 그러니까 후반에 이제 한 80분 가까이 다 돼서 프리킥 하나, 그 다음에 득점 이제 마지막에 나온 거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세탁이에요. 경기력은 존망이었는데 어쨌든 1대0으로 원정에서 승리 거뒀고 승점 3점이었고 하다 보니까 결국 그러면 이제 전문가들이야 뭐 얘기를 하겠죠. 근데 이 경기를 안 보신 맨유 팬들은 오! 맨유 이겼네. 오랜만에 이겼네. 근데 막상 들어가서 하이라이트 보면 눈 베리고 들어오고 약간 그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.
많이 당했지 그렇게.
진짜 속된 말로 눈갱이죠. 그냥 눈갱 당하는 거죠. 당장 지금 다음 주에 맨유가 경기가 루턴타운입니다. 이 경기 때 심지어 올드 트래포드거든요. 근데 루턴타운한테 뭐 모르겠습니다. 좋은 경기력이 나오겠죠. 왜냐? 지금 루턴타운 하위권에 머물러 있는 팀이니까 지금 18위 강등권에 있는 팀인데 이 팀을 상대로도 저는 그렇게 좋은 경기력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밖에 안 들거든요. 오늘 경기를 봤을 때. 맨시티 경기 보고 오늘 경기 보니까 아, 맨유 오케이. 뭐 이게 섣부른 일반화가 될 수도 있는데 지금 루턴타운한테 맨유가 홈에서 압도적으로 뭔가를 해낼 거라고는 생각이 좀 안 드는. 또 몰라요. 또 이러다가 또 진짜 좀 3대0 막 이렇게 또 이겨버리면 할 말은 없습니다만.
정말 심심한 경기였다.
주말 9시 반에, 토요일 9시 반에 병규를 오랜만에 초대해놓고 이딴 경기 <laughs> 주말에 날렸죠 사실상. 네. 심지어 토요일에. <laughs> 이제 뭐 짓거리인지 모르겠는데 차라리 이거 볼 걸 셰필드 울브스.
음.
황희찬 골 넣는 거라도 보겠지. 그래서 황희찬 폼 좋으니까. 뭐 아무튼 경기가 너무 좀 루즈했다 라고밖에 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네. 지금 뭐 후토크 제가 보통 미니멈을 7분으로 잡는데 이것도 거의 겨우 채운 거죠 지금. 뭐 아무튼 맨유는 답답함이 아직까지 가시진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후토크 여기까지 할까요?
네.
네.